100마리 빨리 100마리.
백주.
알겠습니다.
오늘 몇 수 예상하십니까?
채소.
30마리. 예. <laughs> 알겠습니다.
3마리.
<laughs> 3마리.
그렇더라고. 잘 나와서 액션캠 다 가슴에 차고 딱 누르락하게 안 나와.
그렇지.
항상.
카메라에 저주지. 두호 형님 잡았다. <laughs> 오.
아씨, 가고지나다. 아, 조지다 이거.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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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가비가 애자에 타나?
갑니다, 갑니다.
아유,
뭐야 이거?
양태, 양태, 양태. 양태.
이거 뭐지 이거?
양태다, 양태.
올라오는 거예요?
올라오는데 뭐지 이거?
양태라니까.
아니다.
오, 쓰레기 이빠이. <laughs>
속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
한번 들어봐. 들었을 수도 있다, 안에.
가리비인가?
다리 아니네.
굴세트.
굴.
굴세트.
종합 불센트. <laughs> 종합 불세트.
<laughs> 굴세트.
<laughs>
<laughs> 추석이라서, 에? 굴세트 드십니다.
여기 천북, 여기 굴단지라서 <laughs> 굴세트 올라오네.
전부 굴단지. <laughs>
<laughs> 오, 내가 잡았어. 아, 돌리지 마, 돌리지 마. 안 돌려도 돼.
그러지마?
안 돌려도 돼. 괜찮아.
쭈꾸미가 왜 이리 시커멓노 저거?
기분 나빴어. 빡친 거지.
아니, 잡기는 120한 마리를 잡았는데 얼마나 잡인지
그 사이즈가 손가락만 한데 그래.
반찬.
한 팩도 안 나와 솔직히.
그거 한 팩을 도톰하게 해서 줬다니까요, 분명을.
오, 오, 슉. 빠지겠다, 이거. 씨. 어우, 사이즈. <laughs>
먹기 딱 좋아.
어제도 낚시하는데 배 두 대가 돌아다니면서 근데 뒤에 조그만한 보트, 고무보트에 아프리카 하는 생각, 아 형님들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방송하던데?
형님들 어쩌고저쩌고. <laughs>
<laughs>
110 몇 마리입니다.
형님들 어쩌고저쩌고. 뭔가 겁나 빡시게 달려온다, 지금.
18개 어제에 비하면 야 씨, 엄청 빠른데?
오늘 100개 하겠네.
아 어제 100개 하고 철수하려고 아
세 마리가 안 나.
세 마리가 안 나온다고요.
이 정도면 점심 때까지 하고 나갈 때까지 100 해겠는데?
그러니까.
100개 충분하세요. 장다 먹은데 9시 반이나 몇 시 간조더라? 만조가?
만조?
시간 보니까 그러면 아까 거길로 가야 돼. 만조. <clears throat> 9시 만조. 9시 반에 가면 돼. 아유!
자, 몇 마리째입니까?
어? 형님 뭐예요 이거?
예?
이거 랩
렉터?
Rattle. Rattle.
56마리.
56마리. 현재 1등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60마리째. 오늘 100개는 충분히 하겠네.
150개씩은 할 것 같은데?
이 정도로 나오면, 그지?
응.
2 hours later.
쭈꾸미는 멘탈 스포츠가 확실해. 잡생각 들어가면 끝나.
근데 아까 저배 탔잖아. 계속 바꿔.
어?
계속 바꿔.
뭘 바꿔요?
채비를.
아, 사람들이?
그러니까 뒤에 사모님이 계속 잡으라 했거든.
어.
뭐 써요? 근데 색깔 뭐예요? <laughs> 계속 바꿔. 내한테 뭐 드릴까요? 아니요, 저 필요 없습니다. <laughs> 응? 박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저거네. 댐 같아. 모습이.
저수지.
릴이 좀 이상하다 그렇다. 내가 어제 둘이 좀 지나고 눈을 붙였단 말이야. 계속 그래.
자, 봐줘요, 빨리. 100마리. 빨리, 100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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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00마리.
백주.
알겠습니다.
백주 축하드립니다.
태연이요, 태연.
오, 몇 마리짜리 100마리.
103마리.
3마리. 아, 150마리 하겠네.
철저한 디펜스.
아, 빠졌어.
150마리 해줄게.
네, 이사님. 네. 네. 있을 텐데. 제가 확인해 볼게요. 네. 파일 인증가 없어요? 아, 보내드릴게요. 네. <laughs> 네.
오, 갑자기.
줌, 줌, 줌.
끈 풀렸다, 그거. 다.
이게 핸들이 파워 오일이 없어갖고 확 못 꺾네.
네. 네. 못 꺾어요?
추절할 뻔했어요.
박았어요. <laughs>
아, 저 지금 돌아가는 거예요?
응, 가이드 못어.
제가 어떻게 돌아가?
저 밑에서 해.
아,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어.
이렇게 하면 돌아가잖아.
물어보지 마. 그거
<laughs>
아, 잠깐만, 제가 알아서 돌아가는데?
어, 그래, 물어보지 마.
응, 제가 알아서.
그래, 응, 알아서 할게.
이것도 돼.
머리 아파.
아, 리모컨이에요?
응.
얼마예요, 저거?
저거 한 6,000원 해.
600, 700이요?
6,000원. 6,000원.
달러예요?
리모컨 저기야선.
아,
아, 리모컨
리모컨
그래 봐.
1,000원이사 다이소 가면.
6,
저거 다이소 가면 12,000원인가 하더라 요새.
6천 달러가 맞네.
너무 많이 웃어서.
리모컨 배터리 16,000원. <laughs>
아니, 다이소 가니까 6,000원 해.
아, 그래요?
아까 사장님 여기 계실 때는 아주 표정이 너무 안 좋으셨는데 저기 너무 좋으신데.
아, 편하네요 이게.
<laughs>
<laughs>
아, 그랬어요?
난 내 속만 찢어놓고 가셨어.
아니야.
형 내일 타야 되는데.
아니야. 아까 전에 채비가 없어가지고.
형 노섬 뒤에요.
웃어주시다가.
배가 걸쳐갖고 점심 때부터 끝까지.
표로.
아, 그놈도 원래 차가 못 나가는 거야.
예.
일로 신북으로.
그러면 어떻게?
아, 여기서 밥 먹고 출발하자.
아, 밥 먹고요?
아니, 샤브샤브가 먹고 싶다 그래서 내가 소고기하고 뭐 사온다 그래서 사오라고.
아, 네.
형님 입이 많다고 얘기하셨습니까? <laughs>
너 가도 돼. 술 안 먹으니까.
네.
아니, 우리 샤브샤브에 술을 안 드신다고요?
아니, 먹고 내일 아침에 가지 뭐. 뭐 급해?
야,
뭐 그래도 되고요.
내일 토요일이라고 시끄럽거든. 1차 내보내고 2차로 나가도 괜찮아. 그래야 쭈꾸미 5마리 차야.
네. <laughs>
내일 문어 아니에요? <laughs>
네, 문어인데요? 문어 5마리는 커요. <laughs>
문어 5마리 뭐 5kg인데? <laughs>
네.
아, 문어는 뭐 하루 종일 5마리.
어?
한 잔.
끌고 가면 되지 여기서.
오, 히트.
끌고 못 가니까 그러죠.
히트.
저 아까 소라 담아다 놓으셨는데.
히트.
돌아요?
예, 소라예요?
기름 한 두어 칸 더 들어가는 거야.
히트. 자, 받아요. 자, 히트.
소라.
<laughs> 야, 이거 놀리는 거야, 이거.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어?
사람 그렇게 봤는데 못 살아.
어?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야, 이거 왜 달아놨어? <laughs>
소라 맞아요, 방금.
아니, 소라에 쭈꾸미가 들어있었어. 어.
야, 그럼 이만한 거 주먹 이만한 거.
그 안에 쭈꾸미 들어있어요.
쭈꾸미 있는 거 아니에요?
보통 솔 안에 쭈꾸미 들었어.
모르겠어.
그래, 같이 올라와. 잡으면. 원치 않게 릴리즈 해버렸네. <laughs>
<laughs> 사람 놀리는 거잖아, 일부러. 그것도 딴 데 가면 코앞에 딱 떨어지게.
원치 않게 릴리즈 해버렸네. 이게 영상으로 남았어. 저장 나왔어. 그냥 집에 가서 먹어, 그러면.
먹을 거야.